대명당 산장에서 관계를 갖고 아기가 태어난다면 그 아기는 과연 기땡인가요? 기땡이 아닌가요?
만약에 대명당 산장에서 관계를 갖고 부부가 관계를 갖고 애가 생기면 그건 기땡이에요. 그런데 그 기땡이는 기독교냐 종교에 따라 또 틀려요. 왜? 대명당은 엄연히 조상을 섬기는 사람들만이 와서 관계를 갖고 애를 가져야 돼요. 그러면은 그대로 기땡이가 만들어지나 기독교나 천주교나 사이비 종교들 있죠. 걔들이 와서 관계를 갖고 애를 태어나게 되면 기트러블이 생겨요. 대명당은 조상신을 섬기는 사람들만 그 기를 받아야 돼요. 조상신을 멀리하는 자가 그 기를 받게 되면 이상하게 사이코가 나와요. 이해 가시겠죠? 그걸 기트러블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바로 대명당 산장은 항시 유교, 불교, 도교인들만 와서 관계를 갖고 애를 태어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들은 너무 좋은 애기들이 나오니까요. 이해 가시겠죠? 그것만 명심 또 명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명당 산장에서 관계를 갖고 애가 태어나면 얘는 기대를 하세요. 그리고 이름을 잘 지어야 되겠죠? 잘 져주고 하면 또 문제가 안 생겨요. 그러나 기는 좋은데 안타깝게도 이름이 이재명이다 하면 어떻게 돼요? 안 되겠죠. 문재인이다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대명당에서 딱 자고서 딱 태어난 애들 이름을 박정희다, 박근혜다 이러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크게 기를 받고 일어나니까. 이해 가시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기는 좋은데 이름이 안 좋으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관상은 좋은데 이름이 안 좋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관상이 안 좋은데 이름이 좋으면 어떻게 돼요? 땡 잡은 기요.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이름 따라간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대명당에서 좋은 꿈을 꾸고서 애를 가졌으면 더 좋아요. 태몽이 더 좋으면. 아셨죠? 그럼 여기에서 산삼주 한 뿌리. 약사생불 태몽은 무슨 태몽일까요? 저도 저희 엄니가 막 용이 싹 날아가고 여의주로 확 하고 호랑이가 확 나와서 뱃속으로 쑥 들어가고 이런 꿈을 갖고 싶어요. 아니 오줌을 넣는데 온 천지가 오줌바다가 되던가. 저는 어떤 게 제 태몽일까요? 약사생불의 태몽.
돼지꿈.
무슨 돼지꿈이요?
산삼.
땡! 무슨 돼지꿈이요? 거의 99% 맞히셨슈.
검정돼지.
<laughs> 검정돼지가 어떻게 했는데요?
흑돼지가 확 달려들었어.
에? 왜 웃어요? 저희 엄니가 재수 더럽게 제 태몽을 흑돼지가 확 들어오더래요.
그 흑돼지가 욕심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게 신이 가져야 될 태몽이 아니요. 그런데 흑돼지가 확 들어왔는데 이 태몽이 바로 기가 막히게 정확하게 맞아요. 이게 능력이 너무 많아요. 욕심 때문에. 이해 가시겠죠? 능력이 많은 돼지로 변한규. 여기 산삼 하나 받아가시오. 또 알삼이네. 이게 원래 알삼이 최고 좋은규. 이게 예. 그래서 하필이면 그 다른 성인들은 태몽도 좋은 걸 꿨는데 저는 재수없게 흑돼지 꿈을 꿨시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원망스러우나 그 흑돼지는 바로 욕심이 너무 많아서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모든 걸 다 익히고 돼지가 다 가질 만치 다 익힌다는 뜻이요. 예. 그 대신에 흑돼지의 가장 큰 단점은 쓰잘데기 없는 욕심이 너무 많아서 남의 돈까지 다 취한다라는 뜻도 있어서 제가 그래서 그걸 최고 경계하는 겨. 이해 가시겠죠? 제가 이 세상에서 최고 사기꾼인 거 아시죠? 아니요, 저 최고 사기꾼이요.
아니에요.
그러나 사기를 안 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이해 가시겠죠? 이미 알잖요. 누구는 2천억 벌었대요. 딱 5년 만인가. 누구요? 안 그래요? 그 다음에 조용이나 뭐 이런 애들 있잖요. 이해 가시겠죠? 참종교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고 흑돼지의 가장 큰 단점을 제가 다 제거를 하고 있어요. 그 제거 안 했다면 저는 엄청나게 떼부자로 살았을게요. 이해 가셔요? 네. 이렇게 고생도 안 해요. 다 맡기지. 다 맡기면 어떤 일 생겨요? 하자가 나요. <laughs> 제가 다 다시 해야 돼요. 하자가 나면. 근데 제가 하면 못생겼어요. 그 대신에 꼼꼼해요. <laughs> 그게 단점이요. 예.